김대중 대통령은 민주주의, 평화, 인권 이런 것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대통령이 되자마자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말라. 문화예술정책에 대한 대전환을 이뤘고 문화예술계의 예산을 대거 투입했고 그리고 문화예술인들의 창의적 상상력을 보장했습니다. 가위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온 영화가 웰컴 투 동막골 JS. 그때 태동한 말이 한류입니다. 김대중 정부 초대 문화부 장관이 한류라는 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한류로 우리는 백범 김구가 꿈꾸었던 문화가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100여 개 국가에서 지구촌 반대에서 한글을 배우려고 하는 세계 지구촌의 젊은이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 능력도 출중하지만 외교를 잘하고 있는 부드러운 소프트한 양념과도 같은 것이 외국 정상들이 오면 그 손녀딸, 자식들에게 우리 아이돌 스타의 사인을 주면 그렇게 부드러워집니다. 얼마 전에 이태리 총리 왔죠. 그 딸이 한류 스타들의 팬입니다. 외교를 하는데 굉장히 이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문화강국의 꿈은 김대중 대통령의 넓은 통찰력 때문에 이루어졌습니다. 영국에서 돌아오셨을 때 제가 아태평화 아카데미 4기 우수 졸업생입니다. 12강이 끝나고 나면 13강 때 총강의로 김대중 총재가 그때 강의를 했습니다. 그때 문화산업에 대한 중요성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라기 공원 영화를 만들어서 판 돈이나 현대자동차를 팔아서 판 돈이나 똑같은 돈이다. 우리나라는 국토도 좁고 인구는 많고 자원은 부족하다. 근데 대한민국 국가 경쟁력은 대한민국 국민들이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느 나라 국민보다 우수하다. 따라서 우리는 문화 콘텐츠 산업을 키워야 된다. 라고 일찍이 1995년 6년도에 일갈했던 분이에요. 저는 문화 콘텐츠 산업이라는 말을 김대중 대통령을 통해서 처음 들었어요. 물론 지도자는 이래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인터넷망을 깔기 시작했어요. 뭐 조중동 이런 데서는 엄청나게 비판했을 거예요. 뻔해요. 그런데 인터넷망을 깔아서 우리가 IT 기업, 벤처기업을 우리가 성공할 수 있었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었어요. 김대중 대통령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지금 AI 강국 3대 강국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인터넷이 발달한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코로나19 때 코로나가 얼마나 센 놈이냐면 1400년대 전 세계를 창궐하고 휩쓸었던 페스트, 흑사병이 일어나기 전에 전 세계 인구는 4억 5천만 명이었는데 7년이 흑사병이 휩쓸고 간 전 세계 인구는 3억 5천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1억 명을 앗아갔어요. 멕시코 인구의 23%를 죽였어요. 그것보다 더 센 놈이 나온 겁니다. 코로나19. 대한민국이 방역을 제일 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방역을 잘했는데 뭐 때문에 잘했을까? QR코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QR코드로 우리는 결혼식장, 장례식장 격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만 가능한 거였어요. QR코드가. 여러분 따라서 하세요. 이 QR코드는 뭐냐? 우리가 뭐가 그렇게 경쟁력에서 앞섰냐? 이겁니다. 따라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숫자가, 목소리가 작아. 아이고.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경로, 추적 능력.
감염 경로. 추적 능력. 이것이 1등이었어요.
이것이 1등이다.
이것이 1등이었어요. 김대중 대통령 덕분이었어요. 노무현 대통령 때 여러분 우리가 세계 10대 경제대국 이런 얘기 하죠. WEF라고 있습니다. World Economic Forum. 아, 발음이 괜찮았습니까? 네, 다보스 포럼이라고도 합니다. 거기에서는 국가 경쟁력 지수를 발표합니다. 5개 큰 분야로 나눠서. 노무현 대통령 집권 5년차 때 우리가 11등을 했습니다. 지금 유엔에 가입되어 있는 나라가 240개 나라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11등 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세계 10대 경제대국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단한 업적이었어요. 국방력, 군사력 이런 것이 외환보유 이런 것이 노무현 대통령 때 자리를 잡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명박 때 WEF에서 발표한 국가 경쟁력 지수가 몇 등으로 떨어졌을까요? 11등에서 24등으로 떨어졌습니다. 박근혜 때 몇 등으로 떨어졌을까요? 26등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하자마자 신기하게 이게 또 올라갔어요. 13등으로. 그리고 나서 코로나가 와서 그다음부터 국가 경쟁력 지수를 발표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집권 5년차 때 교역액, 교역량, 수출 이것이 6등, 7등을 달렸습니다. 우리 뒤에 이태리가 있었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예요. 지금 작년 이재명 대통령 정부 출범하고 지금 작년에 7천억 달러. 세계 몇 등? 6등 했어요.
윤석열 때 집권 1년 만에 여러분 무역 수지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어려운 용어 아닙니다. 물건을 외국에 팔고 우리가 사오고 했을 때 이문이 얼마 남냐? 우리가 얼마 이익 받냐? 이걸 그냥 고상하게 무역 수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역 수지 흑자국. 문재인 대통령 때 5등 6등 했습니다. 전 세계 국가에서. 근데 윤석열이 들어서고 1년 만에 IMF에서 발표했습니다. 200개 국가 등수를. 우리 몇 등 했는지 아세요? 200개 국가 중에서 우리가 5등 6등 하던 나라에서 윤석열 1년 만에 200개 국가에서 몇 등 했냐고요? 200등 했습니다. 엄청난 적자를 봤어요. 민주주의만 망가뜨린 게 아닙니다. 경제를 폭망하게 만들었어요. 북한이 몇 등 했는지 아세요? 110등쯤 했어요. 망가뜨려도 어떻게 1년 만에 이렇게 기술적으로 망가뜨리냐고. 왜 그렇습니까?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중국 갔다 오셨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예요. 그래서 대외 의존성 경제가 높은 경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외국하고 그래서 외교를 잘해야 돼요. 외교를 잘해야 사줄 거 아니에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되자마자 나토에 가가지고 중국을 욕해. 그래서 중국에서 물건을 사줄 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중국에게 얼마나 많은 물건을 파느냐? 미국에게 물건을 수출하는 거, 일본에게 수출하는 걸 다 합쳐요. 그러면 중국의 절반 정도예요. 우리가 100개를 수출하면 25개, 6개를 중국 본토에 수출하고요. 홍콩에 7개, 8개를 거기다 수출해요. 그래서 우리 무역 수출의 3분의 1이 중국 홍콩이에요. 근데 거기를 욕하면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안 사주죠. 아니 그냥 가만히나 있지. 왜 물건 사주는 사람들한테 욕을 하냐고. 그렇게 하여튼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윤석열 피고인 하여튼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탄핵 파면이 됐어요. 우리 국민들 덕분입니다. 노벨상 한강 작가가 얘기했잖아요. 과거가 현재를 도왔고 죽은 자가 산자를 구했다. 진짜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 어머니 얘기부터 동학부터 쭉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게 없었다면 지금의 헌법을 만들 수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가요, 막 내란 비상계엄 겪다 보니까 헌법만 잘 만드는 게 아니에요. 형법 87조부터 91조까지 너무나 잘 만들어놨어요. 내란에 대한 정의를 너무 잘했어요.
국헌문란 목적 내란. 그럼 국헌문란이 뭐냐? 91조에 써놨어요. 뭐라고 써놨냐? 헌법과 법률의 절차에 의하지 않고 헌법과 법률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 소멸시키는 이게 국헌문란 목적 내란이에요. 헌법과 법률의 절차에 의하지 않고 국회를 무력화시키려고 했잖아요. 두 번째가 뭐냐면 헌법기관을 헌법과 법률에 의하지 않고 작동을 못하게 하는 거. 이게 국헌문란 내란. 그냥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어요. 오늘 이진관 판사가 한덕수 얘기하면서요, 이건 내란이라고 아예 규정을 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헌법 77조 그리고 형법 87조부터 91조 보면 내란이라고 딱 떨어지게 얘기하는 거예요. 법을 딱 만들어놨어요. 최기상 의원이 판사였었거든요. 근데 이 판사가 20몇 년 하면서 내란죄 재판을 한 번도 못 해봤다는 거 아니에요. 원래 있는 게 아닌데 그런 헌법과 내란, 이 국헌문란 목적 내란을 다 정해놨어요. 미리미리. 우리 국민들의 민주주의 덕분입니다. 국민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정부는 국민이 만든 정부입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 내란을 극복하고 그리고 다 국회로 달려와서 국회의원들이 표결에 참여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줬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저는 비상계엄 YTN 속보를 보자마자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재명 대표가 믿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저한테 첫 번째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에이, 그거 딥페이크 아니에요? 대표님, 진짜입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빨리 국회로 오세요. 그리고 박찬대 원내대표한테 전화했습니다. 국회의원들 빨리 모아라. 그리고 집을 나와서 국회로 왔습니다. 저는 담을 몇 시 몇 분에 넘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 보좌관이 그래요. 의원님, 10시 48분에 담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걸 알아? 그랬더니 저랑 전화하셨잖아요. 제가 집을 나오면서 담을 넘을 때까지 10시 48분까지 담을 넘을 때까지 6번을 통화했답니다. 기억이 없어요. 제가 참 기억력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국민교육헌장도 7살 때 외웠던 걸 지금도 외우잖아요. 이상하게 그 15분 그때 6번 통화했는데 그거는 머리에서 지워졌어요. 아무리 기억하려고 해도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저한테 얘기해 주더라고요. 가장 불리하고 공포스러운 기억은 안 하려고 한대요. 저는 죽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담을 뛰어넘어서 본청으로 모퉁이를 돌 때 저는 계엄군이 잡아갈 줄 알았어요.
우리 다 그렇게 국회의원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지키고 윤석열을 파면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세웠습니다. 제가 이재명 대통령하고 2년간 짝꿍했잖아요. 짝꿍. 대표, 최고위원. 짝꿍을 하면서 수많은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대선 후보 되기 전인 것 같으네. 둘이 앉아가지고 대표님, 이제 지역 상품권 얘기 그만하세요. 앞으로 대통령이 되실 분인데 그건 경기도지사 때 충분히 했고 당대표 때 충분히 했습니다. 앞으로는 담대하게 외교, 안보, 국방 이런 큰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솔직히 이재명 대통령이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됐어요. 왜? 대통령을 안 해봤잖아요. 대통령을 안 해봤기 때문에 외교, 안보, 국방을 해볼 경험이 없잖아요. 그 경험 없는 분야가 저는 제일 걱정됐거든요. 근데 웬걸 대통령 되고 나더니 그걸 제일 잘해. 외교, 안보, 국방. 그리고 오늘 2시간 넘게 기자회견 했잖아요. 제가 박수현 수석 대변인한테 불러줬어요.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발표해라. 이재명 대통령 아니면 불가능한 기자회견이었다. 어떻게 약속 대련 없이 시나리오 없이 어떤 질문이 나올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전 분야에 걸쳐서 해박하게 하냐. 콘텐츠가 있는 대통령이 아니면 불가능하다. 콘텐츠가 있다는 것은 디테일이 강하다는 것이고 디테일이 강하다는 것은 수치와 통계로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어쩌면 저렇게 훤히 다 꿰뚫고 있지? 여러분, 대통령은 대통령의 역할을 잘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이제 민주당만 잘하면 돼. 아, 근데 당대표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제가 잘해야죠. 그리고 김영진, 최기상, 한민수, 당신들 국회의원들 똑바로 하라고. 알겠습니까? 제발 있잖아. 무슨 친명이니 친청이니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국회의원들 말이야. 당원들은 그 생각 안 해. 뭐요? 아, 알았어요. 국회의원들 잘하라고. 그래서 대통령은 너무 잘하고 계시고, 당정청이에요. 옛날엔 당정대였어. 아, 당정청이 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내가. 당정청. 내 이름하고 비슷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당정청이 똘똘 뭉쳐서 이제 지방선거를 승리해야 돼. 지방선거 승리를 하려면 뭐예요? One team one voice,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일치단결해서 어떻게든 저 내란 동주정당은 이겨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가 차이가 있다 한들 그 차이가 상대방과의 차이보다 크겠냐. 대표할 때부터 항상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지방선거를 앞에 두고 우리는 조금의 차이, 견해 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떻게 100명이면 100생각이 다 있는 거지 어떻게 하나의 생각을 갈 수 있냐. 그러나 이재명 정부 성공, 지방선거 승리, 요것만 생각하면 그래도 좀 덜 싸우고 좀 덜 삐지고 그리고 같이 한번 잘해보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야 우리가 지방선거 이기고 그 다음에 총선 이기고 그 다음에 대선도 또 이겨야 되지 않겠어요? 할 길이 멀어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당정청이 one team one voice로 대통령을 잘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국회의원들은 당원들한테 잘하고 헌법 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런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의 주권은 당원에게 있고 모든 당권은 당원으로부터 나온다. 그러니까 제발 국회의원들이 당원들을 잘 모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이번 지방선거 공천 잡음 없이, 제가 뭐라겠어요? 억울한 컷오프 없애겠다. 다 경선 붙이겠다. 그럼 됐지야. 그럼 됐지 뭐. 그래서 공천에서 떨어진 사람은 공천된 사람들 공동선대위원장이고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그래서 예전과 다른 이런 공천 민주화를 통해서, 야, 저 민주당은 공천 떨어진 사람들이 공천 붙은 사람, 공천 받은 사람 저렇게 당선시키려고 애쓰네 하는 기사들이 막 나오고, 그래야 국민들도 더불어민주당에게 박수를 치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 우리 하기 나름입니다. 알겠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까? 잘할 수 있습니까?
네.
제 얘기 듣다 보니까 어머니 생각 많이 나죠? 아버지 생각 나죠? 그러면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면 한 번쯤 어머니 아버지 생각하시고, 생존해 계신 분들에게는 오늘 어머니, 오늘 정청래 당대표 얘기 들으니까 어머니 제가 진짜 그동안 잘 못해드렸네요. 제가 불효자식이네요. 어머니 잘해드릴게요. 이렇게 전화 한 통씩 하고, 그리고 어머니 경로당 가서 민주당 좀 꼭 찍으라고 식구들 얘기 좀 꼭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도 하고, 아셨습니까?
네.
잘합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